네, 안녕하세요. 저는 All that node의 product manager로 일하고 있는 오엔 황윤재라고 합니다. 어, <laughs> 저는 이번 DSRV Celo meetup에서 이렇게 세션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사실 저도 Celo를 많이 들어는 봤는데 이제 Celo가 진짜 무슨 프로토콜인지를 잘 몰랐고, 그리고 Celo가 주장하는 ReFi라고 하는 게 뭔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개념이 뭔지 아셨던 분들은 좀 아쉽겠지만 모르셨던 분들은 이제 제가 알아보는 마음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었어서 같이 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퀴즈를 먼저 좀 ice breaking용으로 준비를 했었는데요. 상품은 Celo에서 후원을 해준 소정의 씨유에스디가 현금으로 이제 지원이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첫 번째 퀴즈는 Celo의 mainnet 런칭일이 언제인가요? 인데요. 일 번은 세계 지구의 날, 이 번 세계 동물의 날, 삼 번 세계 물의 날, 사 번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뭔가 네 개 다 그럴듯한 키워드여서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답을 아실 것 같... 어, 네. 사 번이요. 아쉽게도 틀렸습니다. 어, 네. 일 번, 네, 맞습니다. 일 번 세계 지구의 날이고 상은 조금 있다가 오시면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세계 지구의 날인데요. 저도 이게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Celo가 말하길 이제 지구의 날을 기념해서 이제 Celo가 구축하려고 하는 금융 시스템이 이런 환경적인 부분들, 결국 ReFi, 결국 재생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헌신하려고 하는 노력을 담아서 우리는 이런 mainnet을 런칭했다라는 의미를 선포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좀 찐인 느낌이 벌써 납니다. 좀 우리는 찐으로 green 하겠다, regenerative 하겠다라는 표명을 mainnet launch일 때부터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이고요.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에 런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 그 전에 Celo 프로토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랬었고요. 그래서 일단 가장 쉽게 배우는 법은, 쉽지는 모르겠지만 정석은 백서를 읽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백서를 좀 읽어봤는데요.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제일 핵심 abstract과 제목만 보겠습니다. A Multi-Asset Cryptographic Protocol for Decentralized Social Payment라고 했는데요. 집중할 키워드는 결국 multi-asset인 거고요. 그리고 뒤에 social payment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결국 이쪽 Celo도 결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프로토콜을 구축하려고 한 게 Celo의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목표를 담아서 그 중에서도 진짜 이루고자 하는 바는 결국 large scale adoption인데요. 아시다시피 아까 Fiat Connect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삼 세계 국가들에 대한 on-off ramp를 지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포커스하고 있는 건 banking the unbanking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이제 금융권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국가들에 대해서 금융의 혜택을 제공하자라는 그런 아젠다를 띠면서 어, 제삼 세계의 국가들의 집중을 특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들의 어, 대규모 암호화폐를 결제 시스템으로의 채택이라는 목적, 대의를 갖고 있는 게 Celo 프로토콜의 탄생의 목적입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저희가 사실 암호화폐 대규모 채택은 우리 모두가 갖는 염원이잖아요, 사실. 근데 아까도 봤다시피 아무도 손을 못 들었죠. 이제 얼마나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가에 대해서. 그랬을 때 항상 관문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죠. 첫 번째 관문은 얼마나 쓰기 편한가예요. 사실 아무도 쓰지 않는 이유는 일단 메타마스크를 모바일에 받아서 이 메타마스크로 키를 등록하고 네트워크를 등록하고 상대방 지갑 주소를 받고 이 모든 게 너무 힘들죠. 두 번째로는 일단 Celo를 배제하고 우리 비트코인만 얘기하더라도 구매력이 자꾸 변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연말정산 받은 돈을 아주 잠시 이더리움에 넣어놨는데 좀 줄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뭐 슬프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는 이게 mass adoption이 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 잠깐이라도 이걸 보유하고 있으면 내가 의도한 구매력의 차이가 생기니까 volatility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백서를 찾아봤는데 그 백서 안에서는 두 가지 해결책을 제안하고 있고요. Lightweight Identity를 통해서 사용성을 개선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 Stabilizing Value, 조금 더 안정화된 자산 가치를 유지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좀 구체적인 솔루션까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얼마나 편리하게 쓸 수 있는가는 Address Based Encryption Scheme으로 해결을 하겠다라고 백서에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말이 어려워요. 좀 더 쉽게 풀어보면요. 결국 이오에이, 우리 이더리움 compatible 하잖아요. Celo라는 mainnet이. 그 이더리움 주소에 매핑되는 어떤 identity 하나를 더 써서 그걸 토대로 조금 더 쉽게 접근하겠다. 예를 들면 우리 트위터 핸들, 핸드폰 번호, 이메일 주소 이런 걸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드레스 체계를 대체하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구매력이 변동되는 건 항상 안정화된 자산 가치를 띄어야 하기 때문에 변동성은 Celo가 흡수하고 이제 변동하지 않는 asset인 씨유에스디, C레알, C유로를 우리는 같이 이중화된 토큰 체제를 갖겠다. 이게 아까 메인 앞에서 나왔던 multi asset structure였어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풀고자 하는 의욕으로 결국 달성하고자 하는 건 모바일 결제 시스템입니다. 사실 마렉이 아까 했던 세션에서도 반복됐던 얘기였는데 Celo는 mobile friendly 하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왜 모바일을 사용을 하려고 하는지 궁금했는데 제삼 세계에는 컴퓨터가 보급이 잘 안 돼 있는 거예요. 근데 핸드폰은 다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스마트폰에 도입을 하면 사람들이 mass adoption이 좀 쉽지 않을까라는 접근을 한 거고요. 근데 되게 재밌는 건 그 와중에 비화가 그런데도 스마트폰 보급률이 너무 낮아서 <laughs> 쉽지 않았었다라는 이런 스토리도 많았어요. 제가 읽어보니까. 뭐 어쨌든 그런 걸 기반으로 모바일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이제는 저희 오늘 주 토픽이 Celo와 ReFi였는데요. Celo에 대해서는 좀 알아봤고요. 이제 ReFi가 뭔지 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ReFi란 키워드는 그 단어 그 자체로는 Regenerative Finance인데요. 그럼 결국 재생 금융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에 앞서 Regenerative라는 키워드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사실 재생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을 때 저는 뭔가 recycle, 뭔가 재활용된다라는 개념도 떠올렸고 뭔가 이제 비디오를 재생하다의 그런 단어도 떠올랐는데 여기 지금 제가 이미지를 하나 첨부했는데 이 이미지는 에셋의 관점에서 자산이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가에 대한 성질을 네 가지를 표현한 건데요. 가장 우리가 흔하게 접하는 게 extractive입니다. 그냥 착취되는 거죠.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sustainable, 유지가 되는 거고요. resilient는 충격이 있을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다시 그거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
Regenerative는 그런 충격에도 대응하면서 점차적으로 사용했던 자산들을 다시 확보하고 이렇게 해서 계속 굴러가는 이런 지속 가능한 그런 성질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extractive 하면은 우리가 흔히 떠올릴 수 있는 게 저는 DeFi is extractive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DeFi 오래 가지 못했던 이유들은 자산을 넣어놓고 돈 파티에 와와 기쁘지만 결국 제한된 유동성에 유동성이 고갈되면서 결국 착취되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그 중요한 피해자 중에 한 명이었어서. 네, 그러면 이제 그 반대로 regenerative라는 가치는 어떨까에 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eFi라는 키워드는 우리 흔히 예시로 유니스왑이나 뭐 대출 프로토콜인 컴파운드 혹은 되게 재밌었던 프로토콜 또 중에 하나인 Olympus DAO 같은 게 있었어요. 막 우리 다 같이 돈을 모으면 우리 다 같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아무도 팔지 말자. 다 같이 모으자. 뭐 이런 프로토콜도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류의 DeFi의 개념에 기반해서 regenerative라는 가치를 더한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풀고자 하는 문제는 어, 기후변화 문제라던가 혹은 이제 조금 더 지속 가능한 금융 모델을 고민하기 위해서 DeFi 모델을 활용해서 이제 그런 금융 문제를 풀고자 하는 움직임을 저희는 전반적으로 ReFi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후와 관련된 움직임들을 Celo에 좀 많이 집중하고 있고, 그래서 Celo는 탄소 배출권에 되게 많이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뒤에 좀 보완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그 ReFi 프로덕트들에 대한 예시로도 Toucan, Climate Collective, KlimaDAO 이런 게 있는데 이 중에 KlimaDAO는 폴리곤을 베이스로 동작하는 프로토콜이고요. Climate Collective는 Celo의 주도하에 지금 굉장히 많은 ReFi 프로젝트들이 모여서 어, 공동 협의체를 갖추고 있는 집단이고요. Toucan이라고 하는 건 off-chain에 있는 탄소 배출권을 on-chain으로 올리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조금 앞에 서론이 길었는데요. 결국 그래서 오늘 하고자 했던, 그래서 Celo는 ReFi로 뭘 하려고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작년 칠월 이십육일 때쯤에 Celo가 트위터에서 ReFi에 대해서 Celo의 관점으로 설명한 건데, ReFi를 되게 극심한 가난 문제부터 기후 위기까지 이런 류의 집단 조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웹쓰리의 집단 조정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라고 정의를 했어요. 집단 조정 문제가 뭐냐면 이제 저 혼자만의 문제를 조정하는 건 개인의 문제겠지만 가난이나 기후변화는 우리 모두가 사실 협의를 이루고 합의를 이뤄야 하는 문제라는 측면에서 mass coordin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기에 너무 좋은 게 우리 on-chain 거버넌스의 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tool을 쓰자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풀 수 있는 게 ReFi지 않을까라고 Celo가 이야기를 했어요. Celo가 ReFi에 얼마나 진심이냐를 좀 보완해 줄 만한 자료 하나인데요. 요 그림은 웹쓰리 Climate Map이라고 하는 자료인데 그 자료는 웹쓰리 scene에서 어, 기후의 대책을 위해서 움직이는 프로젝트들을 모아놓은 지도예요. 그 지도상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초록색 점들이 보이시죠? 초록색 점의 뜻은 나는 Celo 위에서 빌딩을 하고 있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Celo 위에서 빌딩하고 있는 기후변화를 대응하고자 하는 프로젝트들이 이만큼 많다는 예시니까 아까 말했던 Celo가 모시려고 하는 프로젝트들이 ReFi에 얼마나 이제 집중되어 있는가 를 가볍게 reference 삼을 수 있는 자료였고요. Scaling Voluntary Carbon Markets Through Open Blockchain Platform은요.
Celo도 들어가 보면 white paper 안에 white paper가 한 여섯 개 정도 있어요. 그 중에 한 white paper인데 요거는 Celo의 기후 대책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아젠다를 담은 백서입니다. 그래서 요걸 예시로 통해서 우리 Celo가 ReFi를 어떻게 풀고자 했는가, 그리고 Celo의 대표적인 ReFi product 하나를 소개시켜드리고 오늘 어, 세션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요 장표는 각각의 표가 어, 탄소 배출권 시장에 대한 표예요. 왼쪽은 탄소 배출권을 얼마나 발행했고 얼마나 소각했느냐에 대한 마켓 크기를 나타내고 있고요. 오른쪽은 탄소 배출권을 이제 현물 가치로 환산했을 때 market trading volume 기준으로 시장 가치가 얼마나 성장했냐를 보여주고 있어요. 오른쪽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전이긴 한데 한화로 약 일조 원 가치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갖고 있고, 이거는 전체 탄소 배출권 시장이 아니라 탄소 배출권 시장은 크게 자발적 탄소 배출권 시장, 그리고 규제 탄소 배출권 시장이 있어요. 규제는 정부의 감독하에 허용된 기업들만 탄소 배출권을 만들 수 있는 시장이고요. 자발적 탄소 배출권 시장은 어느 기업이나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탄소 배출권을 만들고 자기들끼리 거래를 할 수 있는 조금 더 자율적인 시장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오픈 블록체인 플랫폼들은 이 자율 탄소 배출권 시장을 on-chain으로 도입하려고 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또 다른 표인데요. 이제 여기서 자연스럽게 웹쓰리 nerd거나 뭔가 이렇다면 아, 무슨 문제를 풀어야겠다는 걸 좀 직감적으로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표를 보시면 이거는 carbon credit dot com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탄소 배출권 가격 표인데요. 위에 compliance market은 일단 사실 저희가 주목할 건 아니지만 reference로 보면 이유에서 되게 많이 중요시하죠. 팔십일 유로였어요, 어제 기준으로. 단위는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한국과 중국을 참고해보면 구 달러, 칠 달러예요. 같은 탄소 배출권인데 어느 시장에서 어떻게 규제하냐에 따라서 가격이 이렇게 천차만별이니까 시장이 너무 불평등하고 불균형한 상태인 거죠. 저희가 주목하고자 하는 voluntary market만 봐도 항공 관련 산업에서는 영 점 구 달러에 취급받고 있고 tech 기반 사업에서는 영 점 칠 달러로 취급받고 있으니까 여전히 여기도 불균형이 좀 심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탄소 배출권이 on-chain으로 넘어오면 어떤 메리트들이 있는가를 알아봤는데 일단 이해관계자들부터 살펴볼게요. 그럼 가장 먼저는 Registry and Credit Issuance라고 해서 탄소 배출권을 실제로 등록하고 발행하는 주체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등록된 탄소 배출권을 거래하는 이제 시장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 시장에 참여해서 사고 파는 주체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세 주체가 어떤 이득을 볼 수 있냐면 먼저 double counting in fake credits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약간 우리 비트코인 백서에서 얘기한 double spending과 약간 맥락이 비슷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탄소 배출권도 우리가 잘 모르는 암암리 시장이다 보니까 발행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에 대한 기록 측정과 관리를 누군가가 잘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너무 불투명하니까. 근데 이게 on-chain으로 올라온다고 보면 어쨌든 블록체인은 누구나 public하게 볼 수 있는 투명한 장부고 거기서 관리가 되면 그 비효율성이 개선될 수 있다라고 문제 해결의 기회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봤다시피 탄소 배출권에 대한 표준이 없었어요. 근데 이런 standard가 이더리움 위에 토큰들도 이알씨 이십, 이알씨 칠십일 이런 규격 안에서 거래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탄소 배출권의 규격도 정의가 될 수 있으니 어, standard도 맞고, 그리고 여기서 또 bridge를 통해서라든가 뭐 on-off ramp가 또 있으면 여기서 또 어떻게 이제 off-chain으로 다시 내려오고 다시 on-chain으로 등록하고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상호 운용성 문제도 해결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on-chain으로 올라가면 익명성 문제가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익명성은 우리 지금도 열심히 잘하고 있는 뭐 케이와이씨나 이런 제도를 통해서 풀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어, 법적인 이슈로 좀 남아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됐는데요. 오늘 이 토픽을 선정 이유가 있었어요. 사실 저는 All that node product manager라고 했잖아요. 저희는 여러 가지 프로덕트들의 노드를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공교롭게 Celo의 ReFi 프로젝트를 거의 이끌다시피 하고 있는 되게 대표적인 프로젝트 Flowcarbon이 저희 product의 고객이었더라고요. 저희 product의 Celo 네트워크를 잘 쓰고 계시는데 이 케이스를 소개시켜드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됐었습니다. Flowcarbon은 기후 솔루션인데요. 결국 이 자발적 탄소 시장을 효율화해서 어, 기후 솔루션을 만들고자 하는 팀이고 저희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Flowcarbon의 기본적인 logic들은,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가면 너무 복잡하니까 심플하게만 설명드리면 Flowcarbon은 기본적으로 두 개의 토큰이 있고요. 하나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알씨 이십 같은 토큰들, 하나는 NFT 같은 느낌의 번들 토큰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두 개가 있는 이유는 결국 자본이 효율적이려면 유동화가 돼야 돼요. 우리 엔에프티도 NFT 유동화 프로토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쪼개서 거래하는 조각 거래 이런 거. 여기도 똑같이 탄소 배출권을 조각으로 거래할 수 있게 이알씨 이십 형태도 지씨오투라는 토큰이 있고요. 그리고 그걸 wrapping하면 bundle된 bundle 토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wrapping하는 logic이고 이 다음 건 unwrapping하는 logic이에요. 디테일한 logic은 일단 skip을 하겠습니다. 뒤에는 결국 이런 탄소 배출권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혹은 어떻게 off-chain으로 내릴 건가에 대한 logic인데요. 이거 처리에 대해서만 간단히 설명드리면 번들 토큰을 만들고 이 번들 토큰이라고 하는 건 탄소 배출권에 동등한 권리예요. 이걸 on-chain 상에서 소각을 하면 그 소각된 내용을 smart contract가 확인을 하고 그 확인된 내용을 off-chain에 알려주는 어떤 oracle 같은 개념도 여기 섞여 있습니다. 근데 구체적인 건 여기서 sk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on-chain에서 관리되던 탄소 배출권 그런 자산을 off-chain registry에서 또 같이 제거를 하면서 이렇게 on-chain, off-chain 간의 유연한 어, 쌍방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마지막 장표인데요. 결국 이렇게 해서 Flowcarbon이 주장하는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advantage는 access를 democratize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누구나 접근할 수 있어요. 지금 탄소 배출권을 전 잘 몰랐거든요. 근데 적어도 블록체인 위에 올라오면 누구나 볼 수 있고 어쨌든 얼마의 거래가 되고 있는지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솔직히 우리가 맨날 말하는 mass adoption, mass adoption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주목받지 못한 시장이 블록체인 위에 올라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좀 깨달음을 얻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두 번째는 price transparency인데요. 아까 라이브 가격들 보여드렸잖아요. 제일 비쌀 때 팔십일 유로였고 자발적 시장에서는 영 점 칠 달러였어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사실 어떤 똑같은 자산이 이렇게 거래가 된다는 건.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가격 투명성이 생기고 가격의 간극이 좁혀지고 이러면은 금융 효율성이 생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Decentralized Innovation. 어, 우리가 몰랐던 블록체인의 혁신을 통해서 이런 우리가 몰랐던 마켓의 혁신을 가지고 올 수 있네. 이걸 블록체인의 장점이라고 얘기했고요. 마지막으로는 Impact Accountability였는데요. 아까 말했다시피 두 번 사용되고 혹은 사용 처리 안 하고 막 발행되고 이런 accountability가 되게 크게 개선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여기에 적용해 봤을 때 되게 의미 있었던 효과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했던 Celo가 얼마나 ReFi에 진심인가, 그리고 <laughs> 네, 우리 All that node를 쓰는 멋있는 우리 고객은 무슨 일을 하고 있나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이었고요. 오늘 Celo Meetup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Let's get mingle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